주일성수로 인한 축복 3가지. 주일성수는 단순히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통로입니다. 주일을 거룩히 지킬 때 우리는 영적, 관계적, 그리고 삶의 전반적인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첫째, 영적 회복과 평안의 축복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일 예배는 영혼의 쉼과 회복을 얻는 시간입니다. 세상에서 지친 마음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회복되고 말씀과 기도로 영적 에너지를 충전받습니다. 주일성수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둘 때 영혼의 평안을 경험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축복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일을 구별하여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고 헌신할 때 물질적, 정서적, 영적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합니다. 주일성수는 믿음의 고백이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체험하는 기회입니다. 셋째, 가정과 공동체의 축복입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주일성수는 가족과 교회 공동체가 함께 예배하며 하나 되는 축복된 시간입니다. 가족이 함께 예배하며 신앙을 나누면 가정 안에 하나님의 평화와 사랑이 넘칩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와의 교제를 통해 서로를 격려하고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주일성수는 축복의 열쇠입니다. 주일성수를 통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첫째, 영혼의 평안과 회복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삶의 안정입니다. 세 번째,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의 화목과 사랑이 충만해집니다. 주일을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풍성한 은혜와 축복으로 응답하십니다. 주일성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축복된 은혜의 통로입니다.